예, 서울 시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여러 인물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서울 인터뷰. 오늘은 김종휘 서울문화재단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사실 이전서부터 인연이 있던 분인데 이렇게 만나뵈니까 아, 굉장히 또 제가 그 위축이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말. 네. 아유, 제가 위축이 됩니다.
대표님. <laughs> 아, 그러신가요? 자, 그럼 일단 서울문화재단이 어떤 곳인지 저희가 소개 영상을 준비했어요.
네, 네, 네,
이제 보시고 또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서울문화재단. 사실은 뭐, 어, 우리는 굉장히 친숙한 단체인데 곳이고, 음, 예, 그런데, 어, 사실 그냥 문화라고 하는 말 자체가 주는 어떤 뭐랄까 너무 거대하고 추상적인 그런 느낌 때문에 더더욱 서울문화재단이라는 곳이 예, 친근감 있게 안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뭐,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현장에서 활동도 하셨고, 그리고 또 행정도 또 꽤 지금은 오랜 기간 동안 하셨고, 또 문화평론가로도 활동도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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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처럼. <laughs> 그런데 <laughs> 제가 선배인가요?
제가, 제가 약간 선배죠. <laughs> 제가 선배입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
예. 근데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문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뭐, 또 우리 각자 자기 정의가 있을 텐데 여러 정의가 있지만 저는 두 가지로 좀 요즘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예. 예.
그 하나는 뭐 누구의 예술, 김성수의 예술 작품 이런 얘기는 하지만 나의 문화 이런 말 잘 안 쓰거든요.
예. 그렇죠.
결국 문화라는 거는 둘 이상의 상호작용 속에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상호작용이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이냐.
예.
제가 볼 때 문화는 그래서 하나는 눈엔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있다고 믿는 것, 그 믿는 능력이 문화인 것 같아요.
음. 음. 아하.
네. 그러니까 얼마나 새롭고 혁신적이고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걸 우리가 믿을 수, 믿을 수 있는, 그걸 믿는 사람끼리 뭔가 만들어가는 게 문화인 것 같고요.
예. 예. 예.
다른 하나는 이제 너무 사회가 복잡해지고 갈등이 많기 때문에 결국 타인에 대한 태도를 계속 상, 향상시켜 나갈 수 있는 어떤 뭐 교양이나 감성이나 노력, 이 두 가지가 어, 우리의 문화를 만드는 것 같고요.
예. 음. 음.
서울문화재단도 결국 뭐 장르 예술 지원을 하든 뭐 청년 예술을 지원을 하든 궁극적으로는 그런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우리 서울시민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 그다음에 나와 다른 타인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점점 더 향상시키는 것, 이거에 기여하는 것이 다 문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예. 예.
뭐, 이 서울문화재단 대표 취임하시기 전에 성북문화회관, 성북문화재단 여기 대표로 꽤 오랫동안 연임 한 번 하셨던 건가요?
네. 네, 네. 세 번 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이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또 뭐 정책 자문, 특히 문화정책 자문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주로 어떤 분야에서 자문을 하셨던 건가요?
음, 뭐, 대부분은 이제 뭐 예술 창작 지원 제도나 이제 지금 자치분권 시대에 이제 뭐 계속 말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지역의 자율적이고 자기 주도적인 문화 예술 뭐 이런 환경 뭐 이런 것들인데 결국 다 관통하는 거는 결국은 그게 미술이든 뭐 음악이든 또는 뭐 서울이든 부산이든 본질적으로 어느 한 군데가 잘 되려면 아주 깊은 데에서부터 협업하고 융합이 돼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도시 재생과 뭐 문화예술 이런 말 갖고는 이제 현장의 수요를 따라가기가 어렵거든요.
예.
그러니까 도시, 도시 재생이랑 문화예술을 지원하는 정책이 완전히 혼연일체가 된 영역들이 현장에서 발생을 하고 있어요.
음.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지금 네, 아, 맞습니다.
이번에 사실 청계천 그 재개발 문제만 해도 문화예술가들이 들어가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 도심 그 재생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재건축이, 재건축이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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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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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재개발이 막 들어와 버리니까 예술가들이 굉장히 황당했던 그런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복잡한 요소들이 현장에 다 이미 하나로 녹아있기 때문에 공공의 어떤 역할도 예술 따로, 뭐 문화 따로, 도시재생 따로 들어가서는 해결책이 요원하거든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면 공공정책도 문화예술정책도 점점 그런 미래형 완전히 융합된 걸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분야는 여러 개가 있었지만 계속해서 찾아내려고 한 실마리는 주로 이런 부분들이었습니다.
맞아요. 예. 사실 같은 문제의식 속에서 살아왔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 어, 어떤 그 상황 속에서는 굉장히 음, 의견도 달랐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부분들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지금 살아왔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럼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서울시의 문화정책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그럼 보시기에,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비슷한 행정이 갖고 있는 비슷한 문제가 동일하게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나마 서울시는 어, 현장에서 이제 뭐 비판을 하거나 문제 제기를 하거나 목소리를 내면 조금 더 긴밀하게 빠르게 반응하는 수용성이 좀 있고요.
들으려고 하죠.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서울문화재단 와서 보니까 서울문화재단 전체 부분에서 그 민간 영역, 전문가 영역, 영역들과 만나고 있는 일상적인 소통의 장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장점인데 이게 이제 좀 서울시만의 좀 앞서가는 그런 정책이나 제도로 반영되어 나가는 과정 중에 있다고 믿고 있고요.
예. 예.
제가 서울문화재단 대표로 와서 하게 될 일도 결국은 그런 성과가 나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말씀만 들어서는 우리 문화정책이라고 얘기하지 마라.
네. 네.
이제는 그냥 서울시 정책의 문화가 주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로 들리는데 <laughs> 과연 어떻게 그 꿈이 펼쳐질지 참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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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일단 어, 서울에 이제 자랑할 만한 문화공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너무 많죠.
예. 그런 문화공간들 중에서 특별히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공간들이나 또 채우고 싶은 공간들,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까?
네, 네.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받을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서울이라는 게 이게 시간축을 보면 백제로 잡으면 막 천 년, 조선 육백 년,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시간의 전근대 시간이 아직도 있거든요, 서울에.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뭐 삼일운동 백 주년이니까 그 근대, 근대화된 백 년이면 굉장히 짧지 않습니까?
네. 짧죠, 사실은.
서양이랑 비교하면.
예.
그러니까 여기 압축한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팔팔 올림픽 이후로만 잡아도 세계화되고 개방화된 이후로 후기 근대적인 요소들이 어마어마하게 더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전근대, 근대, 후기 근대가 다 있는 게 서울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다가 전체 국민 인구의 오분의 이가 수도권에 다 몰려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어, 다른 해외 유명 도시, 어, 뭐 문화적인 도시랑 비교하는 게 좀 참 어렵습니다.
몰려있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는 서울시가 아, 서울을 대표하는 문화예술 공간 이겁니다라고 하는 시대가 좀 지나간 것 같고요.
예. 아하.
서울에 살고 있는 각자의 시민들이 자기의 추억을 소화, 소환해서 이웃과 또 외국의 친구들과 하는 그런 생활형 어떤 공간들이 점점 더 많아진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중구 장충동에 태어났거든요.
아하. 예.
그때 제 기억을 생각해 보면 아직도 그 적산가옥 골목길들이 남아있는 후암동 쪽, 그다음에 신라호텔 뒤편의 그 성곽길, 거기서 엄청 놀았거든요.
예. 후암동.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추억 장소로 가면 여러 가지가 회상이 됩니다.
예.
그럼 그런 장소들에 가서 서울에 아주 뭐 수천만 분의 일의 이야기겠지만 지금은 그런 이야기들이 더 소중한 때가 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아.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 말씀은 우리 뭐 충무로 하면 떠올 때 뭐 무슨 예를 들어서 충무로에 있는 무슨 극장 이런 게 문화공간이 아니다.
어, 그렇죠. 예, 뭐. 네, 네, 네.
사실은 우리들의 추억과 만나고 있는 그런 삶의 현장의 문화공간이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저도 대학로 그러면 특정한 극장이 생각나는 게 아니라 대학로 뒷골목과 우리 배우들과 함께 술을 한잔 했던 곳들, 이런 곳들, 제가 뭐 농담 삼아 얘기하지만 대학로 구석, 골목 구석구석에는 제 세포가 묻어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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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이제 그런 곳이 문화공간이다 이런 얘기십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자, 서울 시민들은 점점 더 문화생활에 대해서 다양한 욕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서울 시민들이 실제로 문화생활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지 데이터가 있으시죠?
네. 예, 데이터가 있습니다.
예.
있는데 이제 보면 지금 꾸준하게 문화 향유 실태나 특히 이제 서울 시민들이 직접 자발적으로 하는 뭐 생활문화 동아리 같은 거 이런 건 계속 수치가 올라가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올라가는데 어, 이게 올라가도록 계속 공급을 더 하면 이게 올라갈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 예.
아시는 것처럼 뭐 인공지능이나 그 로봇 공학 이런 게 본격적으로 우리 생활 서비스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일자리가 많이 없어지고 대체될 거라고 하는데, 이건 신규 일자리가 뭐가 나오느냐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우리 서울 시민들이 훨씬 많은 그 시간 동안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사회학적인 어떤 공감이나 합의를 이룬 게 없어요.
예. 음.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텅 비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많은 것들이 문화나 예술과 관련된 뭐 공연장에 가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걸로 뭔가 대체를 해 나가야 되는데 생산적으로 이거에 대한 준비가 지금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곧 있으면 곧 다가올 어마어마한 그 잉여 시간이라고도 하는데 그게 창조적인 시간이 되도록 하는 그 준비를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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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시민들의 생활 문화를 지원하는 정책, 뭐 이런 식의 그 타이틀을 달고 있지만 실제로는 시민들의 삶 전반을 바꿔나갈 준비들을 해나가는 정책이 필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 맞습니다. 예.
그럼 어떤 정책들이 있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지금 이제 생활 문화를 지원하는 게 이제 삼 년 차예요, 올해가.
음, 예,
서울시가 한지. 그래서 뭐 이십오 개 자치구마다 그 주민들이 하는 어떤 생활문화 동아리, 예술 동아리 이런 걸 이제 지원해주고 또 그런 걸 보면서 뭔가 다음 단계로 성장하도록 돕는 생활문화 매개자라는 전문 인력들을 따로 또 육성해서 이제 배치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 외에도 서울 전역에 있는 어, 생활형 오케스트라들이 다 모여서 연합 행사를 한다든지, 뭐 젊은이들 요즘에 스윙 댄스를 비롯해서 뭐 스포츠 댄스가 많은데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금 기본적인 기반 조성은 됐어요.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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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남는 거는 이 안에서 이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거 활동을 하고 만족하는 단계를 넘어서서 그 활동에서 만난 또 다른 종류의 그 시민들이지 않습니까?
예, 예, 음,
그들과 서울, 서울에서 우리 살, 삶의 문제나 자기 인생의 문제나 또는 뭐 그게 어, 시민의 어떤 정치적 권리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논의하는 토대가 된다면 어, 비로소 좀 약간 문화 향유에 대한 것들도 관점이 내가 주체적으로 생활 속에서 이웃들과 그 과정 안에 예술가도 있고 누구도 있는 이런 쪽으로 뭔가 형태가 원형이 좀 바뀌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뭘 할 것인가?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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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큰 흐름은 그렇게 바뀌어 나가지만 그래도 세부적으로 뭐 예술가들을 위한 정책이라든가 또 장애인들을 위한 정책이라든가 그러니까 문화 소외계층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정책들은 다 갖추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럼요. 네, 네. 네, 네. 있습니다. 네, 갖추고 있습니다.
예.
갖추고 있고 꾸준히 다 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저도 요즘에 그, 그 어떻게 보면 거대한 문화에 대한 정책의 흐름 변화 중에 하나가 과연 일자리가 없는 시대에 문화는 뭘 할 것인가.
네. 네. 네.
뭐 가령 정책 중에서 거대 아젠다가 기본소득이 가능한 시대에는 그럼 사람들은 어떤 놀이를 하면서 살 것인가 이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대한 준비를 하고 계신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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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축제 얘기를 안 할 수 없거든요.
네. 네.
사실 서울문화재단은 어떤 분들은 축제 지원해주는 단체로 <laughs> 하는 곳들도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서울의 대표할 만한 축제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그, 뭐, 한강 몽땅 축제나 밤도깨비 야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호응이 좋아서 충분히 서울을 대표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동시에 이제 서울문화재단이 직접 하는 거는 서울 거리 예술 축제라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서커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우리가 하는 뭐 외줄타기 같은 전통 연이라든지 비보이라든지, 그러니까 거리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그 부분들이 다 집대성한 축제인데, 이게 이제 꽤 시간이 흐르면서 국제적으로 좀 이미 이게 좀 정평이 나기 시작했어요.
예. 음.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자발적으로 자비를 들여서 들어오는 외국인 단체들도 늘고 있고요.
들도 생겨났군요. 예.
여기 와서 마켓이 형성이 돼서 국내에 첫 선을 보인 서커스나 거리예술 국내 작품들을 사갑니다.
음. 음. 예.
초청해서. 그러니까 이게 점점 활발해지고 있어서 이 부분을 앞으로 좀 이제 집중적으로 육성해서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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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세계적인 브랜드로 만들 서울의 축제들이 이제 어떤 씨앗들이 있고 그것이 어떻게 발돋움할 수 있는지를 좀 짧게 정리해 주신다면.
네. 네. 어, 일단 그 서울거리예술축제는 어, 여기에서 공연을 하는 단체들은 사실은 다 전국적으로 움직이는 단체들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전국 네트워크가 돼 있고 그거의 정점에 서울거리예술축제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글로벌한 어떤 네트워크도 계속 늘려나가서 아시아 서커스 어, 네트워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걸 서울이 지금 서울시가 주도를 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아마 여기에 이제 모든 뭐 국민 시민이 기대하는 것처럼 뭐 북미 정상회담이 되고 남북의 자발적인 문화 교류가 열린다면 서울과 평양이 만날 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예. 그렇죠.
그중에 뭐 거의 전 세계적인 기량을 자랑하는 북한 서커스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것과 남쪽에 또 많은 연출력이나 이런 문화들이 접목이 되면 왕래하면서 할 수도 있고, 약간 그게 뭔가 전 세계적인 주목과 국내 전국적인 주목을 이렇게 환기시켜낼 수 있는 그런 계기여서 그 소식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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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굉장히 참 희망찬 그런 또 그 가능성들도 보여주셨는데, 그, 우리가 흔히 말할 때 그 왜곡된 개념이긴 하지만 순수 예술이라고 하는 그런 뭐 오페라라든가 또 뭐 연극이라든가 이런 쪽에서의 어떤 역동적인 움직임, 이런 것들은 또 어떤 걸 계획하고 계시나요?
네, <laughs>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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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융합이라든지 뭐 산업의 친화적인 어떤 콘텐츠라든지 이런 게 잘 공정한 생태계가 조성이 되면 기본적으로 그 순수 예술이라고 하는 그 기본 장르들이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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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서 뭔가 기초와 기본이 만들어져서 올라와서 진출할 영역이 많아지는 게 바람직한 생태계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수액을 꽂기보다는 시장을 확장시키겠다.
네. 뭐 시장도 확장하고 여러 가지 지금 뭐 너무 이게 오이시디 기준 국가로요.
예. 예.
우리나라 대학생들만 보면 예술 관련 전공자가 압도적으로 거의 세계 일 위일 겁니다.
예. 맞아요.
인구당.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다 창의적인 인재로 서울에서 대한민국에서 쓰임을 받아야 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서울문화재단을 정말 세계의 중심 속에 이렇게 놓고 싶어 하시는 그런 김종휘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